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원래는 이제 끼비님이랑 같이 채널을 하다가 둘이 하는 게 좋기도 하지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장으로 갑니다. 혼자 다니기 시작한 지 이제 두 번째 캠핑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캠핑장을 몇 번 다녀보고 그 중간에라도 이제 지인분들을 통해 산을 갈 수 있으면 산에도 이제 다녀올 예정입니다. 오늘도 가보시죠. 이제 걸어서 지금 내려가지고 캠핑장까지는 한 25분 그 정도 걸리네요. 나오자마자 GS가 있기 때문에 건너서 GS를 가겠습니다. <laughs> 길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네이버 지도 앱을 보고 이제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로 해가지고 보면서 가고 있어요. 언덕이 있어서 조금 힘들었어요. 진짜 쬐끔. 아, 좋다. 원래 도착하면 바로 맥주를 마셔야 되는데 텐트를 치고 먹겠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전화를 안 받아. 아, 전화 안 받네. 오늘은 3인용 텐트를 가져와가지고 엄청 넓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주 좋습니다. 쾌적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넓어서 조금 더 외롭긴 하지만. 아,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아,
이래.
일주일 만인가요, 이게?
너무 우리 저번 주에 봤어.
그랬나? 그랬지? 응. 우리 다음 주에 또 보잖아. <laughs> 덕분에 제가 따뜻하게 보냅니다.
오늘 다 태우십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릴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화로대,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커. 크라운이야, 이름이. 그래서 크라운이야. <laughs> 너무 크라운이야. 크지, 생각보다. 아니야?
둘이서도 한번 어디 가자.
응.
산에 가든 애들 맡겨놓고. 진짜 가라고 하니까 가족 캠핑 한번 버리고 나랑 요리해.
응. 그래. 꺼내자. 똑똑한데? 이거 열 생각을 안 했는데 나. 장작이 잘 말라갖고.
어우, 어우. 오. 아, 이게 바로 신선 노름이지.
확실해?
<laughs>
응, 이렇게 돌돌 떨면서 신선 노름하는 거 맞는 거야?
와.
아, 웃겨.
그지? 따뜻하긴 엄청 따뜻하지. 바람 오니까.
연기가 매웠다.
잠깐 참으면 돼. 금방 돌아.
어, 너무 따뜻하다, 근데. 온몸으로 오니까.
작은 거 살 걸 그랬어.
근데 나도, 그지?
혼자 다닐 거 알았으면. <laughs>
나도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거를 봤었어. 그러다가 결국에는 오빠가 사라고 해갖고 애들 샀지. 맛있겠다.
이제 먹어도 되나? 아니면 좀 더 익혀야 되나?
좀 더 익힐까요?
좀 더 익혀야 되나? 맛만 보지?
그죠? 맛있죠? 바삭한 게.
귀엽. 밤에 좋을 것 같아.
1시간만 더 있다가.
나 가면 아쉽겠지. 네.
가십지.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 오, 따뜻해. 오.
내려오지 마서 갈게.
안 내려가. 나 안 내려가.
어딜 내려와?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서.
행복한 시간.
아이, 감사합니다. 내일 데리러 오나? <laughs> 전화할게.
수신 차단.
<laughs> 가. 조심히 가. 알겠어. 와, 바람 장난 아니다. 오, 눈 온다. 대박. 뭐야? 잠깐 오는 건가? 눈이 와요. <laughs> 와, 눈 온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원래는 이제 끼비님이랑 같이 채널을 하다가 이제 솔캠으로 전환을 했어요. 원래는 이제 채널을 없애려고 하다가 이왕 시작한 거 유튜브 거의 3년을 넘게 했거든요. 좀 아쉽기도 하고 해서 채널을 없애기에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무튼 지금은 아직 제가 미숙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캠핑장만 다니고 있거든요. 좀 더 이제 솔캠에 능숙해지거나 뭔가 약간 전문가가 된 느낌이 약간 들면 혼자 산도 다니고 노지도 다니고 좀 그렇게 해볼 생각이에요.
추워. 오늘도 어김없이 물이 얼었습니다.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아침은 그냥 건너뛰고 어저께 <laughs> 남은 오징어 땅콩에 커피 한잔 하면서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먹고 정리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We're gonna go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차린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금방 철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nd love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ot to fly.
이제 정리를 해왔습니다.
And now I think that we're ready to finally leave the nest.
설거지도 했고요. 이제 화로대도 비웠습니다. 이제는 이제 저 혼자 하는 채널이 될 거고, 끼비님은
We'll take a little leap of faith, and I will do the rest. So if
게스트로 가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you to come back,
그럴 것 같아요. 저희가 둘이 하다가 혼자 하니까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way.
혹여나 저희가 자주 싸우니까 어떻게 된 거 아닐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전혀 아니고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혼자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합작이에요. 촬영은 제가 하고 편집은 끼비님이 합니다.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